맞아. 그리고 이 부채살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수민의 반찬에서도 육전한다고 그때 나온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근데 손님들이 착각을 하세요. 이게 육전용이라고 해서 부채살이 싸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수민의 반찬에서 나오는 반찬 재료들이 보면요, 엄청나게 비싼 재료들을 갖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재료가 좋으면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 최현석 셰프도 TV에 나와서 그런 말 한 적 있었죠. 재료가 7이면 셰프의 실력이 3밖에 안 되거든요. 고객님들도 좀 착각하는 게 있어요. 이게 맛없는 음식으로 맛있게 만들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셰프들도 30%밖에 실력을 음식에다 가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좋은 재료를 사야 맛있는 음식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때 그래가지고 한창 좀 부채살이 많이 나갔었는데 손님들이 싼 줄 알고 오셨는데 이 로스 부위라서 가격이 비싸거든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게 맛있어요. 일반 등심처럼 거의 등심에 버금가게 맛있습니다, 이거. 하부위 중에서는 그래도 고소한 맛도 있고 육질도 부드럽고 거의 최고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대신에 이제 힘줄을 잘 제거해야 돼요. 힘줄만 잘 제거하면 진짜 최고죠. 자, 이렇게 일단 겉면 손질이 끝났습니다. 몇 개를 한번 더 닦아주고, 고기는 수분 항상 이렇게 해서 닦아줘야 됩니다. 자, 이제 겉면 손질이 끝났으면, 제가 이제 스테이크, 큐브 스테이크 자를 만큼 재단을 해가지고 속에 있는 스지를 빼야 돼요. 지금 보면 부채살 같은 경우는 힘줄이 여기는 거의 없거든요. 힘줄이 여기는 거의 없는데 이쪽으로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여기로 가면 갈수록 힘줄이 두꺼워집니다. 여기는 엄청 두꺼워요, 힘줄이, 스지가. 그래서 요거는 구이용으로 좀 빼기 그렇고 점점 점점 두꺼워지기 때문에 요 정도 커팅해서 힘줄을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는 제거를 안 해도 괜찮아요. 한 3분의 2 지점까지.
여기는 힘줄이 별로 없죠. 이쪽은 힘줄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쪽은 힘줄이 점점 두껍죠. 이렇게 두꺼워집니다. 이제 손질을 할 겁니다. 자, 일단 먼저 재단을 할게요. 나오면 이 끝쪽은 힘줄이 많지 않거든요. 여기는 그냥 잘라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힘줄을 제거합니다. 힘줄을 라인에 맞춰서 힘줄을 제거해 주시고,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큐브 스테이크가 진짜 맛있어요. 특히 부채살로 큐브 스테이크를 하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육즙이 대박이죠, 이거. 이렇게 힘줄을 깨끗이 제거해 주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맞춰서 잘라서 모양을 잡습니다. 이렇게 하면 큐브 스테이크가 하나 완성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요거를 나중에 여기다 소금, 후추, 밑간을 마리네이드를 해주신 다음에 소금, 후추, 밑간해서 이렇게 이렇게 버무려 주신 다음에 올리브오일을 뿌리고 거기에다가 센 불에 확 볶아서 드시면 됩니다. 엄청 맛있어요. 육즙이 안에 이런 식으로 육즙이 안에 딱 갖춰져 있어서 구웠을 때 육즙이 하나도 안 빠지고 되게 맛있거든요. 이거 굽기가 스테이크형 이렇게 큰 거 그냥 통째로 굽는 것보다 이게 훨씬 쉬워요. 이거 그냥 아무렇게나 막 볶아도 됩니다. 센 불에. 좀 간단해요. 되게 간단해요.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일단 이걸 다 만들어 볼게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수입육 같은 경우는 아예 안 먹는 건 아닌데요. 가격 대비해서 수입육이 맛있는 게 별로 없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가성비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나마 좀 가성비 괜찮은 것들은 수입육은 제가 먹는 것 중에는 알등심, 알목심이라 그래가지고 수입육 이제 등심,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등심인데 알목심이랑 엘에이갈비랑 알목심은 먹습니다. 왜냐면 그거는 맛이 괜찮거든요. 근데 나머지 부위들은 수입육이 딱히 그렇게 좋은 부위가 없어요. 맛이 없죠, 한마디로. 저는 개인적으로 맛없는 고기는 아무리 싸게 줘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 고기의 반값에 사면 뭐합니까? 그날 저녁 존나 맛없게 먹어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날 저녁 먹기 위해서 맛있는 고기를 딱 사러 왔는데 고기가 존나 맛없어. 근데 가격이 반값이야. 그럼 저 그거 안 먹습니다. 그날 저녁 망치는 거잖아요. 싼 데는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물건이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잡아줍니다. 진짜 맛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큐브 스테이크가 너무 좋아요. 자주 해먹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게 부채살 자체가 다른 고기에 비해서 좀 맛이 있어요. 가격 대비해서 되게 좋은 맛있는 고기예요. 대신에 이제 손질을 깔끔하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근데 보통 이렇게 손질 안 하고 힘줄 안 빼고 그냥 요거를 그냥 커팅하거든요. 요게 질겨가지고 맛없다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부채살 맛없다는 분들 보면 요거 때문에 이제 맛없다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질기다고. 힘줄만 잘 제거하면 엄청나게 맛있는 고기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
자, 이렇게 하시면 부채살 큐브 스테이크가 완성됐습니다. 네, 저희 가게에서 이제 스테이크 사시면 이렇게 수제 데미그라스 소스를 증정해 드립니다. 이거 저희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 양파랑 볶아갖고 만든 건데 이건 좀 복잡해요. 나중에 만들 때 좀 가르쳐 드릴게요. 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게 좀 만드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걸 미리 만들어 갖고 이렇게 다 담아 놓거든요. 요거에다가 같이 찍어 드시면 엄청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스테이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이제 소금, 후추만 뿌려서 스테이크 소스에 그냥 찍어 드시면 엄청 맛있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자, 이렇게 오늘은 큐브 스테이크 한번 작업해 봤습니다. 나중에 또 다른 작업이 있으면 중간중간에 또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역시 재료가 좋아야 엄청 맛있습니다.